반갑습니다. 서 대표입니다. 애니플러스 주주 여러분들, 애니플러스 오늘 오천이백이십 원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해주고 있는데요. 자, 너무나 좋은 모습 오늘 보여줬죠. 어, 좋은 모습 갭 띄워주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가 자, 가는 척 하더니 미친 듯이 내리 꽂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수급 자체를 좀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모멘텀 자체가 계속해서 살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슈 다시 한번 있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러한 음봉 보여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려보고 지금부터 우리가 타점 잘 노려본다면 순식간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너끈히 먹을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아셨죠? 자, 애니플러스 지금 뭐 때문에 올라가고 있습니까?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보시자면, 자, 귀멸의 칼날이 흥행하면서 지금 육 퍼센트대 강세 시작하자마자 갭이 뜨고 시작했죠. 자, 지금 현재 귀멸의 칼날, 자, 무한성편 지금 보신 분들 계신가요? 어, 저는 벌써 보고 왔는데, 야, 여러분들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꼭 보세요. 아, 정말 제가 스포가 될 것 같아가지고 말은 못하는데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이번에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 같은 경우는 입소문이 지금 제대로 나가지고 지금 현재 이틀 만에 누적 관객 수가 백십오만 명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더 빨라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백만 명, 삼백만 명 이상도 충분할 것 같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저런 뉴스 한 개라도 더 뜬다고 하면 다시 한번 갭 띄우면서 또다시 만들 거니까 우리는 무조건 잡아봐야 되고, 사실상 이번 이슈 같은 경우는 더 위쪽으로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았는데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있다는 거죠. 뭐냐면 수급이에요, 수급. 지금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아직 위에서 누가 일부러 계속해서 올라갈 때마다 패대기 치고 있거든요. 자, 보신다고 하면 투신은 미친 듯이 이 물량을 받아내고 있는데, 자, 요놈, 이 사모펀드 요놈하고요. 자, 외인 요놈하고 요 두 놈이 지금 미친 듯이 고점 올라가는 척하면서 계속해서 내리꽂습니다. 그죠? 자, 이 사모펀드와 외국인들 말 그대로 검머외죠. 어, 검은머리 외국인들, 지금 홍콩계 쪽, 자, 여러 가지 그런 나쁜 놈들이 있잖아요. 자, 그 놈들이 사모펀드 결탁해서 사실상 올라가는 척하다가 물량을 자체를 계속해서 밑으로 던지고 있다. 대금조차 꽤나 많이 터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놈들이 여기서 한번 정리하려는 건 아니야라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물량 계속해서 받아주고 있는 세력이 있습니다. 투신 쪽도 마찬가지고요. 개인 쪽도 개인 쪽 창구 통해 가지고 지금 물량을 받아주고 있는 거, 즉 손바뀜이 되고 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아셨죠, 여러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모멘텀이 살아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은 이제 백만 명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왔기 때문에 즉 그런 건데, 이제 이백만 명 넘어서 삼백만 명까지 가게 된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다시 한번 신고가 완벽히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조금 전에 던졌던 외인들과 사모펀드 쪽의 수급까지 들어온다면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가게 되니까 우리가 그런 부분들 목표가까지 같이 지켜보셔야죠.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셔도 주봉상 구름대를 완벽히 뚫어준 상태에서 올라오고 있다는 거, 더군다나 한번 매물대까지도 소화해줬잖아요. 그죠? 이 주봉상 구름대를 뚫어줘야지만 미친 폭발이 나온다고 제가 계속해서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죠.
다날도 마찬가지죠. 이 주봉상 구름대 뚫어주고 나서 돌파 눌림 다시 한번 돌파 나오고 있는 거고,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죠. 이 주봉상 구름대를 뚫어주니까 이런 십일만 원까지 미친 폭발이 나오고 있고요. 원익도 마찬가지죠. 이 주봉상 구름대를 뚫어주니까 이러한 미친 상승이 나오고 있고, 한화오션도 이 주봉상 구름대를 뚫어주고 나니까 뚫어주고 나니까 미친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 주봉상 구름대 너무나도 중요한데 애니플러스 같은 경우 완벽하게 완벽하게 딛고 올라가주고 있다. 더군다나 고점대에서 매물을 지금 터트려주고 있기 때문에, 대금 터트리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 완벽히 벗어나서 돌파 눌림 다시 한번 돌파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따라서 추가적인 눌림 이후부터 다시 한번 위쪽 잡아먹는 시도가 있을 수가 있고, 자, 위쪽에 매물대가 좀 많기 때문에 지금 빠져나오고 있는데요. 때려 맞고 있는데 지금부터 조금 모아간다면 충분히 충분히 좋은 상승 있을 것이라 보니까 이런 모멘텀들 반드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라고 본다면요. 제가 이제 피보나치 선까지도 그어드리면서 지지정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영 점 이 구간에 오천오백 원, 그리고 영 점 삼팔이 구간에 사천구백 원이 있습니다. 자, 요 피보나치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자, 기본적으로 황금 비율을 뜻하죠. 황금 비율을 뜻하는데 기관들도 자주 사용하는 비율입니다. 기관들도 자주 사용하는 자, 기술적 분석 중에 하나인데 이러한 눌림목 구간이 너무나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고 있죠. 통계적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 점 삼팔이 구간과 영 점 이삼육 구간 그리고 영 점 오 구간까지 우리가 분할로 잡아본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 거둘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좀 더 구체적인 타점과 목표가에 대해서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애니플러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돈을 쓰면서 계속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그 평단가 자체가 높아졌거든요. 그리고 이 평단가는 절대 건들 수가 없습니다. 세력 입장에 돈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평단가는 굉장히 안전하다라고 보여지고 이 세력의 평단가 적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여러분들의 매수가와 자, 다시 한번 돌파 시에 목표가까지 시나리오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싹 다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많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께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죠. 자, 그러한 이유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아셨죠? 이러한 대응 전략지 받아가시는 방법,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애니, 애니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순히 귀멸의 칼날뿐만이 아니고 지금 웹툰 자체에 돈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는 더욱더 강해질 수가 있어요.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눌림목 구간 무조건 잡으신다면 큰 수익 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중요한 거는 이제 장중에, 장중에 뉴스를 통해서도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실시간 뉴스들도 잘 챙겨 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그런 실시간 뉴스와 시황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 대표와 함께하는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장중에 개별주와 구독자분들 위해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정리도 해드리고 있고요. 당일 시황 분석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꼭 전부 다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제 방이고 전부 다 운영하면서 뉴스까지도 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챙겨보시면서 대응하신다면 너무나 좋으실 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입장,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자, 보내시는 번호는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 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이게 아니고 어떤 단타 종목을 좀 받아보고 싶다, 당일 당일 오르는 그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당일 확실하게 오를 종목 하나만, 하나만 선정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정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있죠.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흥미를 가지기 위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재미가 있어야지만 그 주식을 계속해서 할 수가 있고, 그래야 관심이 생기고, 관심이 생겨야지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면 다시 한번 확신이 생기고, 이 확신에 따라 수익이 다시 한번 커지고, 다시 또 재밌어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선순환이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선순환 만들어 드릴 수 있게끔, 이 재미를 붙일 수 있게끔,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꼭 받아보시면 좋겠고, 이렇게 수익이 나야지만 여러분께서 재미, 재밌게 하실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 제가 원익 시초가 바로 말씀을 드렸고, 무려 이십오 퍼센트 초급등했다라는 거, 일정이 결정돼 있었어요. 일정이 결정돼 있었기 때문에 저 이 뉴스만 참고하셔도 회사원분들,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수익 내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아버님, 어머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일정까지도 제가 단타로도 드리고 있고 텔레방에서도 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일정만 잘 챙겨보셔도 우리가 돈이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받아가시는 방법은 당연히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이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보내주시면 되고, 단타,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아셨죠? 그런데 또 이런 분이 계세요. 난 이런 단타 종목 말고 내가 직접 이런 단타 종목을 발굴하기 위해서 검색기 좀 좀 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스윙 검색기 만들어 놨습니다. 다양한 종목들 싹 다 검색되고 심지어 간편해요. 그래서 요 설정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적어가지고 피디에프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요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검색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렇게 제가 서대표 단타 검색기 설정 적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셔가지고 스스로 검색기 찾아보셔서 시황 대응 해보셔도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수익 나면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그죠? 영상 하단에 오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검색기 받으시는 번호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번 하반기 책임질 히든 종목이 또 있습니다. 이번 달, 이번 하반기 책임질 열 배 폭등 황금주 제가 한 종목, 딱 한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실제 이런 분들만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아무래도 플러스가 안 난다. 그리고 내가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또 귀신같이 올라가 버리니까 정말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다 드리고 있고, 그게 아니고 내가 혼자 매매하는데 수익 잘 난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필요 계속해서 그냥 본인 하시는 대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실제 오, 유월 달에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초급등 수익 바로 보여주는 거 구십 퍼센트 넘는 폭등 나왔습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틈틈이 영상에서도 간접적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떤 종목인지 전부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대박적 급등 패턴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항상 밑에 저점 매집 구간에서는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폭발적인 시세 분출 되고 나서야 봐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때는 이런 음봉 무서워가지고 또 순간적으로 손절, 그럼 다시 한번 또 보란 듯이 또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이런 하반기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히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 물량 확실히 매집 중이고, 요 세력 물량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위아래로 흔들면서 매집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특히나 씨비 발행을 통해 가지고 많이 매집을 합니다. 자, 씨비 물량 확실히 확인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관 수급과 외인 수급 둘 다 동시에 확인이 되는데 그 중에서 기관이 특히나 좀 규모가 커요. 이런 기관이 규모가 크면 어떻게 되죠? 기본적으로 추세를 좀 이어나가면서 쭉쭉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월 초부터 매집 신호가 확실히 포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정 지금 바닥 다지기 확실하게 진행 중이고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확실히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스테이블 코인과 함께 에이아이까지도 엮여 있으니까 같이 꼭 챙겨보시기 바라겠고요. 금양 같은 경우도 실제로 어때요? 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완벽하게 한 다음부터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준 바 있고요. 역시나 저점에서 보이지 않는 구간에서 열심히 매집한 다음부터 미친 폭발을 보여준다. 그럼 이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했느냐? 그렇죠. 십이 발행을 통해서, 이 십이 발행을 통해서 이미 실탄을 확실하게 확보하고 재료, 재료 나온 다음에 미친 폭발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역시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서 십이 통해서 물량 확보하고 반도체 바람 불 때 일찌감치 대장으로 치고 올라가면서 무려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급등 보여줬고요. 그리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틈틈이 해오다가 결국은 칠백십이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을 보여줬죠. 이런 대박 종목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확실하게 수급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그냥 계속해서 당일 당일 올라가는 요 급등주만 쳐다보시는데, 물론 요런 부분도 짜게 짜게 먹는 건 좋지만 우리가 진짜 계좌 불리는 건 요런 대박주를 통해서 불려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정보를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유보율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정도로 지금 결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본금도 지금 백억에서 백오십억 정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 자본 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무려 네 개 이상 결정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일만 남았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최소 두 배 이상 열 배 폭등 확실하게 가져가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 번으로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일정 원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그 추가적인 일정까지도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러한 언급들 우회적으로 또 드리면서 단기 스윙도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너끈한 종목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이러한 구간들 그리고 당일 시초가 매매까지 싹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입장, 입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들어오셔가지고 모든 정보 챙겨보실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서 대표였습니다.